센 불에서. 이러면 단맛이 확 올라와요. 양파하고 대파에서 단맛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감칠맛이 엄청나요. 양파가 좀 투명해지면은 그때 넣어주시면 돼요. 고춧가루 2스푼 먼저 넣어주세요. 그리고 볶아주세요. 됐어요. 요럴 때 아까 이거 해놨던 육수 있죠? 이거 부어주세요. 육수를 넣으셨다면 여기에 국간장 쪼르륵 넣어주세요. 닭고기에다가 소금 간을 했기 때문에 국간장 너무 세게 하면 안 돼요.